전북 특장차 산업 클러스터 협의체가 긴밀하게 협조해서 준비했기에 그 어느 때보다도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미래 특장차 산업 박람회, 앞으로 우리 특장인들이
특장차 산업의 혁신과
또 오늘 행사를 축하해. 전북이 특장차 산업의 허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인재 양성하고 연구개발하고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출 계약은 김제 특장차 산업 발전에 괄목할 만한 성과이자 세계 유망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신호탄으로 매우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람회를 통해서 협회의 회원사 간의 기술 교류와 또 수출 상담, 애로사항을 공통적인 사항들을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가 있고, 모든 지원 사업을 하나의 해결책을 가지고 산학연이 공동으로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최대의 장점입니다.
이번 특장차 박람회를 통해서 저희 회사에 제조하고 있는 특장 부분의 차량들을 좀 여러 다방면의 사람들에게 좀 더 업시킬 수 있는 그런 박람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판넬에 통해서 전류가 전기로 변환이 되는 인버터가 동작이 되고요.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RIS 사업 덕분에 이렇게 저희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태양광으로 자동차를 만들어서 친구들과 자동차 경주를 하면서 좀 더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그 2차 해결하고 있어요. 자, 1등, 2등, 3등. 끝났어요.
사람이 모든 책임을 지는 거고 절벽 위에서 가속 페달을 끝까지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HJ, 하이. 그러니까 전기차 루시안이나 이렇게 1000km 주행하는 차는 전기차 가격이 뭐 2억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무게가 무거워지면 그만큼 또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런 문제가 있는데.
뭐 소득 증가, 교통 인프라, 급속한 도시화, 거기도 똑같습니다. 택배 똑같고요. 배달 다 되고요. 뭐가 많으냐? 라스트 마일 관계되는 이 특장 같은 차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부에서는 어떤 발이 있는데 outrigger라는 거예요.
이번에 2회 미래 특장차 산업 박람회 AM 특장 참가가 하게 되었는데요. 지역 학생들, 특히 저기 고등학교 학생들, 대학 학생들이 저희 특장차 산업에 많은 관심을 가져준 것에 대해서 큰 기대감과 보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만드는 게 이게 소방차 두 종류하고 고소작업차. 고소작업차는 종류가 또 모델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요? 무슨 역할을 하던가요?
금일 특장차 산업 박람회를 함으로써 백구 단지뿐만 아니라 여러 특장업체들이 같이 협력해서 좀 더 전라북도가 특장산업의 발전을 기여하는 곳으로 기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